안녕하세요. 건강한 무료채굴사랑 한빠입니다. 아쳐스왑 화이트리스트권 스무 분 추첨 이벤트 추첨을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며 당첨이 안 되신 분들께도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 또 기회가 많이 있으니까요. 그러면 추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제 날짜인 이제 삼월 십칠일 오후 여덟 시에 영상을 올렸고, 그때서부터 쭉 접수해 주신 분이 이백칠십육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추첨하는 영상을 라이브를 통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영상을 조작하면 제가 임의의 분을 추첨할 수도 있겠지만 사전에 그런 작업은 전혀 없다는 점, 그러니까 명명백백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숫자를 이제 일에서 이백칠십육까지 설정을 해놓고 추첨 인원이 스무 명이니까요. 스무 분 해서 추첨하기 눌러보도록 할게요. 예, 요렇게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좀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양진 김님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하니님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십칠 번 Cellco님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오십칠 번, 아, 이게 축하할 만큼 사실 대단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당첨이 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똑똑이님 육십 번, 그리고 육십구 번, 예, 유저님, 그리고 칠십구 번, 윤유토피아님, 그리고 팔십삼 번, 다큐오님, 그리고 백사십일 번, 엄재공님, 그리고 백사십삼 번, 성낙원님, 그리고 백사십육 번, 하민님, 그리고 백사십팔 번, 꿈쟁이 요셉님, 그리고 백구십오 번 순수님, 그리고 이백일 번 가요풍경님, 그리고 이백십 번, 어, 죄송합니다. 일이삼 님, 그리고 이백이십삼 번 상수님, 그리고 이백오십 번 정태현님, 그리고 이백육십오 번 슈슈님, 그리고 육십육 번 형님, 육십칠 번 영스타님 해서 스무 분을 추첨을 했는데요.
색 기준으로 이렇게 하면은 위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분. 예, 요렇게 당첨이 완료되었고요. 어, 주소는, 지갑 주소는 끝까지 공개하지 않을게요. 이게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므로, 어, 사실상 이 주소는 공개키이므로 공개가 되어도 이것으로 인해서 해킹당할 일은 없습니다. 뭐 하지만 그런 건 있겠죠. 제가 윤유토피아님의 지갑에 얼마가 있는지 보고 싶다면 코어 스캔에서 이걸 검색해서 확인해 보는 그런 투명성은 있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이게 당첨됐다고 해서 좋은 점, 헌트 presale 토큰 가가 원래는 영 점 사 달러인데 영 점 삼육 달러에 할 수 있다, 뭐 이런 것이지만 실제로 화이트리스트 대상자가 엄청 많아가지고요. 그렇게 되면 화이트리스트의 자금이 엄청 몰리고 그 다음에 퍼블릭 세일 때 덜 몰리고 했던 사태도 이전에 벌어졌기 때문에 그냥 단순 이벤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이러한 이벤트가 자주 있거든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오늘 당첨되신 분들은 어, presale에 참여를 하시려면 차주 월요일, 그러니까 삼월 이십일 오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presale에 참여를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일반 참여자분께서는 이십일 밤 열두 시부터 다음날 밤 열두 시까지고요. 보우가 잘 됐으니까 당연히 헌터도 잘 되지 않을까? 어, 글쎄요. 저는 신중히 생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어, 구독과 이렇게 진심의 말씀, 그리고 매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더욱 알찬 정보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한빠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